내 눈을 봐! 느껴져? 한번 가져와 봤어요. <laughs> 구독해줘! 짠! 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비하비하 데뷔 방송을 진행하게 된 비리라고 합니다. 여러분들 다들 반가워요. 반가워요. <laughs> 제가 누군지, 너 뭔데? 넌 뭐야? 이런 소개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박수 박수. 여러분들 잘 부탁드려요. 가볼까요? 야? 아! <laughs> 안녕하세요. 짠. 상의가 너무 길어요. 상의 이거 근데 전혀 전혀 길지가 않아요. 완전 보일까 말까 할 수 있는 그런 엄청나게 엣지한 그런 의상이라고요. 자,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뿅! <laughs> 여러분 어때요? 너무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? 제가 일부러 PPT까지 이렇게 준비해서 저를 알리고자 이 자리에 왔습니다. 자, 들어가기 전에 과연 그 말랑콩떡 구름 강아지가 뭔데 품어달라 하느냐? 라고 할 수 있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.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. 저거 봐! 저 구름 모양이 되게 강아지 모양 같지 않아? 바로 그 구름 속에서 짠! <laughs> 이제 비리리가 탄생하게 된 것이에요. 그런 것이에요. 나는 분홍색을 좋아하는데 이렇게 희어물건하고 싶지 않다. 그래서 <laughs> 페인트로 머리를 칠하기 시작했어요. 따란! 비리리가 되었습니다. <laughs> 여기까지가 비리리가 뭔데 너 뭐냐? 의 탄생 비화였어요. 그래서 저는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서 방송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자, 프로필을 준비해봤습니다. 이름 비리리, 생일은 9월 9일. 다들 외우기 너무너무 쉽다, 그죠? 다음 MBTI는 ENFP. 아주 사교적이고 상상력이 많고 감정에 충실하고 계획이 없는 그런 사람입니다. 와! 이 페이지는 뭐가 나올까요? 짜라란!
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 좋아하는 것, 따뜻하고 포근한 이불. <gasps> 폭신폭신하고 달콤한 거. 달콤한 거. 아, 젤리, 초콜릿, 솜사탕. 아우, 맛있겠다. <laughs> 이제 싫어하는 건 볼까요? 푹 자고 있는데 깨우기. 그리고 비 오는 축축한 날 너무 싫어요. 축축한 날 구름은 습기를 머금고 점점 점점 무거워집니다. 몸이 무거워진다는 뜻이겠죠? 다음 페이지. 다음 페이지엔 뭐가 있을까요? 좋아하는 게임! 저는 르블랑 제일 most로 사용하고 있고요. 암살자 좋아합니다. 이렇게 슉샥 슉샥 슉 상대방을 슥싹 하는 챔피언을 너무너무 좋아합니다. 넘어가요. 씹덕애니가 하나도 없는데요. 다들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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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그렇고 그런 애니들을 보니까 그러는 거 아니야? 막 음식 먹다가 옷이 벗겨지거나 막 그런 거 보는 거 아니야? <laughs> 여기까지 오는 동안 비리리가 어떤 사람인지 어떤 캐릭터인지 좀 감이 잡히셨나요? 어떻게 하면은 제 마음을 좀 더 잘 전달할 수 있을까, 소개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엄청 많이 했는데, 눈은 마음의 창이라고들 하잖아요. 제 눈을 보세요. 뭐가 느껴지시나요? 이 티없고 맑은 제 순수한 마음을, 여러분들을 향한 제 마음이 느껴지시나요? 네. 아, 제 눈 시신경 사진을 한번 가져와 봤어요. <laughs> 이게 뭔가 싶으셨죠? 이게 뭘까? 뭐 하는 새끼일까? 아주 투명하고 맑은 저의 진심을 보여주기 위해서 <laughs> 눈 시신경 사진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 네, 눈을 봐라. 내 시신경을 봐달라. 내 눈 안속은 이렇게 생겼다. <laughs> 신박하다. 데뷔 방송에서 시신경 사진 보여주는 건 또 처음이네. 그죠? 아주 아주 놀랍죠? 넘어갈게요. 팬 캐릭터. 빙글구름. 빙글구름. 구름이 빙글빙글 돌아. 근데 줄여서 빙구단. <laughs> 빙구단이야, 빙구단. 다음은 이제 마지막 장이었어요. 마지막 장 special thank. 감사한 분들, 묘르님, 저희 3D 배경화면에 도움을 주셨고요. 림프님, 자, facial, 임페님, 이 PPT 레이아웃에 도움을 주셨습니다. 세 분 다 너무너무 감사드려요. 여기까지. 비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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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비바 비바 보 비바. <laughs>